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천이백사십 일째가 아니라 저는 백삼십칠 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나를 능가하라 라는 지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은 내 생각 속에 갇혀서 그 삶만 반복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뛰어넘고 뛰어넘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엠비티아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면 나는 계획적이야 혹은 나는 즉흥적이야 라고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계획적인 성향이 있다면 즉흥적으로 뭔가를 해보고요. 반대로 즉흥적인 성향이 있다면 계획을 세워 진행해 보는 겁니다. 내가 나를 뛰어넘어 보겠다, 능가해 보겠다는 마음으로 틀을 깨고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 과정 속에 느끼는 쾌감이 있습니다. 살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만큼 재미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능가하고 뛰어넘는 재미를 한번 느껴봅시다. 오늘도 독서하고 글 쓰는 하루가 되어봅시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팔. 나는 저녁 아홉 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구. 이렇게 나를 능가해서 나를 뛰어넘어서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십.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